안녕하세요. 몽하TV입니다. 다음 주 화요일은 밤이 좋아 예고편을 긴급 입수했습니다. 어떤 내용인지 함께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즐겁게 시청해주시고 구독과 좋아요, 알람 설정까지 잊지 마세요. 다음 주 화밤 예고편을 긴급 입수했는데요. 다음 주 화밤에서는 흥 페스티벌이 열리게 됩니다. 특별 게스트로는 박미경, 박상민, 숙행, 박광현님이 나오게 되는데요. 김다현 양은 핫핑크 팀에서 활약을 펼치게 될 것으로 보입니다. 흥의 종착역까지 달려가는 무대가 펼쳐지게 되는데요. 공개된 예고편에서는 솔로 무대로 김태연, 은가은, 홍지윤님이 공개가 되었으며 양지은, 박광현님이 김다현 양이 과거 진성, 강진님과 함께 불렀던 좋아 좋아 노래를 듀엣 무대로 펼치게 됩니다. 짜릿한 흥으로 화밤을 뒤집어 놓을 것이 예고가 되었는데요. 여기저기서 흥 과다 부상자가 속출하는 모습 또한 포착되었습니다. 예고편에서는 김다현 양의 솔로곡이 공개가 되지 않았지만 본 방송에서는 누구보다 멋지고 흥 넘치는 무대를 펼칠 것이라고 생각되는데요. 다음 주 김다현 양의 무대를 함께 응원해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노래, 춤,
댄스, 흥까지 흥 폭발시킬 흥 특집 달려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시작부터 찢었습니다.
찢었다. 화밤을 뒤집어 놓으셨다.
흥 타러 가세 특집으로 준비했습니다.
그냥 떠나버릴 거야. 나에게 더 이상 순하고
여러분 함성 소리! 여러분 정말 오랜만에 기다린 소리가 있어요. 뭐냐고요?
이제 그대 예쁨을 말해줘. 이제 그대 슬픔을 말해줘.
네가 원하는 사랑해 주지, 나는 사랑해 주지. 내겐 더 이상 손해는 없지.
설마 또 네가 나를 떠나버렸어. 설마 또 네가 나를 버렸어. 대박 날 대박.
내 인생을 걸었잖아.
붙잡아보자. 내 청춘이 못 가게
이가 왜 이렇게 휑해요?
아니, 제가 너무 즐기다 보니까 라미네이트가 빠졌어요.
잠깐 응급차 좀 불러주세요.
하모니카 입에 물고 예랄랄라.
저 에어컨 좀 틀어주세요.
무대를 뒤집어 놓으셨습니다.